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할렐루야. 예, 저는 오늘 어, 우리 십계명 말씀을 계속 나누는데 오늘 그 세 번째 시간이고요. 저는 그 십계명 서론을 지난 시간 두 차례에 걸쳐서 말씀드렸고, 오늘은 제일 계명, 제일 계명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일 계명을 어, 들어가기 전에 십계명의 순서가 중요하다는 것을 한번 어, 생각하고 어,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십계명은 우리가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어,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관계, 수직적인 관계, 제일 계명부터 제사 계명까지고, 그 다음에 제오 계명부터 십 계명은 우리와 이웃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너의 이웃들이 너를 이렇게 대하라가 아니라 너는 이웃들에게 이렇게 하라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 명령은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또 우리 개개인에게 주신 명령으로서 우리가 준행해야 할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순서상 먼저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태도와 자세, 우리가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우리의 예배자로서의 우리의 태도를 요구하시고, 이어서 우리 이웃들에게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먼저, 우리 하나님을 가장 삶의 최우선으로 두고 그 다음에 우리 이웃들에게 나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지 않는 자는 결코 이웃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이웃을 섬긴다 하지만 하나님이 없이 이웃을 섬기는 것은 그것은 또한 우상숭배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이웃에 대한 계명을 볼 때 그 또한 순서가 중요하죠. 첫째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실 이 부모는 제가 나중에 그 제 오 계명을 말씀 나눌 때 말씀드리겠지만 어, 이 부모라는 이 존재가 우리에게 있어서 내가 부모이기도 하지만 어, 너의 부모에게 공경하라 할 때 그 부모는 하나님과 나를 이어주는 예, 중요한 위치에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과 이웃에게 나아갈 때 그 순서상 부모에게 공경하는 것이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태도를 포함하고 있고, 또 하나님을 그렇게 섬기는 자는 부모에게 공경하는 것이 마땅하다. 또 이어서 부모로부터 시작해서 예, 그리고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하면서 이 이웃에서부터 이제 물질로 바뀝니다. 근데 우리는 순서를 거꾸로 하죠. 물질이 가장 최우선이에요. 일단 내 호주머니가 제일 중요하고 나에게 필요를 채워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 해서 우리는 물질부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웃을 돌보고 이웃과의 관계, 그 다음에 부모, 그 다음에 하나님께 눈을 돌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십계명의 순서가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시고 우리가 그 순서를 역류하지 않도록 우리가 명심하고 말씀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일 계명을 저희가 나누는데 제목은 다른 신은 없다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다른 신은 없다. 예, 오늘 제일 계명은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래 다른 신은 없습니다. 다 그것은 인간이 만들어낸 것뿐이죠. 그러니까 인간이 만들어낸 가짜이고 허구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은 우상을 만들어냅니까? 그것은 바로 만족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본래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만족함이 되도록 만들어진 아주 독특하고 유일무이한 아주 아름답고 소중한 존재가 바로 우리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자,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삼위 하나님 안에서 인간은 부족함이 없고 모든 것을 만족하며 살게 만드셨습니다. 시편 구십 편 십사 절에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 이 아침에 어, 주의 전에 나와 기도회를 갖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만이 나의 만족함이십니다 고백하며 주님께 인도를 받기 위함이 아닙니까?
그렇듯이 우리는 하나님께 만족함을 누리도록 만들어졌지만 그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는 순간 인간은 만족함을 모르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터진 웅덩이처럼 밑빠진 독처럼 인간은 이 세상 그 어떤 것을 담아내고 퍼붓고 채우려 해도 끊임없이 부족한 상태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목이 말라서 물을 마시지만 그 순간 아, 이제는 갈증이 해소됐다 하고 생각하지만 잠시 뒤면 다시 목이 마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만족하는 순간이 있지만 사실 그 순간, 그 찰나에 불과한 것뿐이죠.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그 순간부터 부족한 존재로 전락하게 되고 그 부족을 채우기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만족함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의 모조품을 만들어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는 존재는 사람밖에 없어요. 근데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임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내려는 그런 어리석은 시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죠. 사람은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창조주와 피조물. 그러면 피조물은 창조주보다 열등할 수밖에 없죠. 낮은 단위일 수밖에 없어요. 인간이, 예를 들면 인간이 자가, 자기가 똑같이 생긴 로봇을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나 그 로봇은 사람하고 똑같이 생겼을지 모르지만 사람이 만들었기 때문에 사람보다 열등한 존재입니다. 돌로 사람과 똑같은 석상을 만들어서 정말 핏줄 하나, 힘줄 하나까지도 묘사를 했다 치더라도 그것은 사람의 모습은 닮지만 사람은 아닌, 사람보다 열등한 존재가 되죠. 근데 그 사람이 만들어낸 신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우상신도 결국 사람보다 열등한 것이다. 그것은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존재다라고 말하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있지 않은 것을 사람은 상상하고 또한 생각하고 고안해서 만들어낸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허구를 형상으로 만들어내는 것이죠. 결국 인간은 자신보다 열등한 걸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절을 하며 도와달라고 비나이다 비나이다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람은 본능적으로 의지할 것이 필요합니다. 나는 괜찮아, 나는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않아 하는 그 순간 그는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의 주먹을 의지하고 있는 것이죠. 종교를 갖지 않더라도 그는 나름대로의 종교를 갖는 겁니다. 돈의 종교, 권력의 종교, 명예의 종교, 인지도의 종교, 인기의 종교, 자신의 건강에 믿고 있는 종교, 또는 자기의 주먹을 믿는, 또 기술이나 자격증을 믿고 있거나 매달 월세가 나오는 건물을 믿고 있는 종교.
하나님 위에 건물주 있다 <laughs> 이런 얘기가 있죠. 창조주 위에 건물주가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바로 사람들은 뭔가로부터 의지하고 그것으로부터 뭔가로 채워지기를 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조금이라도 자기가 신뢰할 만한 대상이 있으면 그것을 붙잡고 자신의 신으로 섬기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도움을 주고 나에게 감동을 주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을 신봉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자기의 스승으로 삼고 자기의 주인으로 삼고 자기의 신으로까지 삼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종교들이 많이 있어요. 예. 한국에만 자기가 자칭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뭐 칠십 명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그 사람을 예수라 믿고 따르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신천지 같은 누가 봐도 어리석은 그 종교, 사람 이만희를 보혜사라고 섬기는, 우리는 생각하기에 말도 안 되잖아요. 왜 저기에 빠지지 하지만 인간 안에 있는 하나님이 없음으로 결여됨으로써 생긴 그 부족함, 그 무엇이라도 마구잡이로 신으로 삼고 싶은 그 인간의 잘못된 그 본능이 결국 그 무엇도 신으로 삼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난 인간, 에덴 동산에서 떠난 인간은 나는 자기 나름대로의 에덴 동산을 만들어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자기 힘으로 만들어내려고 하는데 그게 쉽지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자기는 인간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을 만들어내므로 신을 대신할 대체를 만드는 것이죠. 결국 그 모든 우상들은 인간이 인간을 위해서 인간의 필요에 의해 만들어진 한시적인 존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시적인 우상이라는 것이죠. 결국 인간의 필요 외에는, 인간의 쓸모 외에는 더 이상 있을 필요가 없는 것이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놀랍게도 그 가짜 신을 고안해 내놓고서도 거기다가 자기의 것을, 자기의 어떤 의지를 거기다 부여를 합니다. 그래서 권력을, 거기에 명예를 부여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가 필요한 만큼만 그 신들에게 자기의 능력을 부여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필요를 위해서 스스로 종이 되고 종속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종교는 인간의 탐욕을 위해서만 만들어진, 탐욕을 위해서만 있게 된 것이라는 겁니다. 그 우리는 종교가 아니죠. 우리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종교는 사람이 만들어낸, 고안해낸 그런 체계이고 그런 질서라면, 우리는 하나님이 만들어진 피조물로서 본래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종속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렇듯 우상은 역류하는 겁니다. 뒤집어지는 거죠. 잘못된 방식입니다. 결국 인간의 힘으로 신의 영역에 이르려는 인간의 잘못된 시도는 가짜 신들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거기서 안주하고 만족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을 진정 믿으려면, 진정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우리는 무엇부터 해야 됩니까? 내 안에 있는 다른 신들부터 없애야 됩니다. 근데 그 다른 신들은 나의 탐욕에서 나오고 하나님으로부터 결여된 내 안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곧 그것은 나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그 하나님을 섬기려면 내가 죽어야만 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은 너는 너에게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고 말했을 때는 하나님만 온전히 섬겨라, 너는 죽어야 된다라는 것을 다 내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너는 만들지 말라라고 마-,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즉 우상은 누가 만들어요? 사람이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만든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첫 계명의 경고는 우상들에 대한 경고가 아닙니다. 가짜 신들에 대한 경고가 아닙니다. 이집트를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실 때 그 이집트에 있는 신들에 대한 재앙이기도 하, 말씀드렸죠. 태양신에 대한 재앙이기도 하고 나일강 신에 대한, 나일강에 있는 그 여러 신들에 대한 재앙이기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경고의 대상으로 우상들을 삼, 삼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로 우상을 만들어내는 우리들에게, 그 사람에게 경고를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너에게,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씀을 한 것이지요. 각자 각자가 우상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교회 안에 왔지만 교회에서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나름대로의 형상과 관념을 자기 개인이 만들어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차 얘기하듯 옛날에 다른 신을, 다른 종교에 따르던 그 신 관념을 가지고 교회에 와서 거기다가 이름만 예수로 바꾸고 여호와로 바꾸고 성령으로 바꾸고 섬기는 자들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이단이고 사이비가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교회 안에도 각각 각각 다른 신들을 섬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수하고 주여라고 외치지만 그때부터 서로 다른 갈래길로 빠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내가 죽고 온전히 주님만이 사셔야 됩니다. 주님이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계시하시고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셔야지만 우리는 참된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뵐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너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여러분, 이거 참 재밌는 구조입니다. 너에게 두지 말라라는 거죠. 물론 이제 나, 나 외에는 할 때 이것은 내 앞에라는 의미도 있지만 일단은 이것은 일차적으로 너의 곁에, 너의 곁에 두지 말라라는 겁니다. 우리는 딴 주머니 이렇게 타는, 차는 게 있어요. 그렇죠? 예전에 이제 어, 그 한국 여의도에서 사역을 할 때 목사님들, 선배 목사님들이 이제 가끔씩 이제 식사를 하고 나면 간식을 사주실 때가 있어요. 자, 커피 한 잔 마시자. 그러면 그 커피 마실 때 뭐 돈이 뭐 한두 푼 들어가요. 커피도 비싸면 막, 그죠? 아유, 목사님 돈 아끼셔야죠. 어, 그 이렇게 돈 너무 많이 쓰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 성도님도 저 걱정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아, 이거는 내 아내가 모르는 거야. <laughs> 딴, 예, 몰래. 예, 저는 안 그렇습니다. <laughs> 목사님들이 예, 이렇게 이거는 어, 다른 거야 <laughs> 하면서 비자금을 이렇게 예, 해놓고, 왜냐면 이제 뭐 사례비도 그렇고 다 통장으로 들어가니까 뭐 다 모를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만의 <laughs> 것을 위해서 이렇게 어, 그런 거 보면 인간은 언제나 자기의 이렇게 왜 딴 주머니 차는 본능이 다 있어요. 심지어 목사에게도 <laughs> 있는 거 보면 모두 있어요. 아이들도 그래요. 우리 아기들도 보면 다 옆에 자기 것들을 따르게 있어요. 그리고 뭐라도 좀 나누려고 그러면 안 돼, 이건 내 거야 라고 하죠. 내가 사줬는데, 분명히 내가 아빠가 좀 전에 <laughs> 내 돈 주고 사줬는데 그 순간 자기 거가 된 거예요. 하나님 앞에가 아니라 하나님 옆에 계속 그 곁에 다른 것들을 우리가 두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그 형상이 없으신 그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그 조그만 것이 더 커 보이고 그것을 의지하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온기가 되시고 우리의 따스함이 되시고 우리의 만족함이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인간은 옆구리가 시렵기 마련입니다. 시려운 옆구리를 우리는 따뜻하게 하기 위하여 딴 주머니를 차고 사람을 곁에 두고 물질을 곁에 두고 점점 우리는 식어지고 우리는 차가워짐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세상 것을 부비고 비비며 그 시린 옆구리를 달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오직 하나님으로만 채워줄 수 있고 그분 안에 들어갈 때만 우리는 나의 안과 밖이 온전히 따뜻해지고 온전한 만족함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이 아침에 여러분 추운데도 이 전에 나오신 이유는 바로 그거 아닙니까? 주님만이 나의 온기가 되시고 따스함이 되십니다. 주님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에게 입맞춰 주시고 우리를 토닥거려 주시고 쓰다듬어 주시며 나갈 길을 가도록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은 자기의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형상으로 만들어냅니다.
고대 시대에는 자연을 우상으로 섬겼어요. 그래서 저 믿음직한 산을 보고 저게 산에 신이 있다. 그래서 산에 산신령이 있다. 그 저 신에는 저 신이 있고 이 신에는 이 산에는 이 신이 있고 해서 산마다 각각 신들이 있어서 예, 그렇게 인간들은 자연을 신으로 섬기죠. 심지어는 바위도 소도 예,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도 뭐든지 보이는 건 다 마구잡이로 신을 만들어냈어요. 그 이후에 좀 더 똑똑해진 예, 그리스 로마 사람들은 사람을 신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예, 제우스라든지 뭐 이런 어, 그리스 로마 신화를 만들었는데 거기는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는 신들이 등장을 합니다. 이후에는 어떠한 신들이 등장합니까? 요즘에는 어떤 신들이 있죠? 예, 미디어, 데이터 이런 것이 신이 되고 말았습니다. 과학과 의학 기술 등이 신이 되었어요. 그래서 내가 아프면 하나님께 찾기보다는 일단은 의사 선생님에게 가서 내 몸을 보이고 의사 선생님이 치료해 주는. 그래서 우리는 과학과 의학을 더 신봉하죠. 그래서 오늘 날씨가 어떤지 먼저 보고 나서 출근하거나 하루를 시작하기도 합니다. 어, 데칼로그라는 이 데칼로그가 원래는 십계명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데칼로그라는 영화가 있는데 이 그 홀란드인가 거기에 그 되게 유명한 감독이 만든 영화예요. 제가 감독 영화 제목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거기 보면 이 십계명을 토대로 해서 나름대로 현대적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근데 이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했었을 때 거기서 한 아버지와 아들이 등장을 하는데 어머니가 없어요. 근데 아버지와 아들이 어린 아들이 있는데 아버지가 이 컴퓨터 프로그래머예요. 그리고 이 컴퓨터로 모든 것들을 이제 계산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날씨를 입력을 하고 어, 하면 그 호수에 있는 얼음의 두께가 어느 정도인지 가름할 수 있고, 그러면 거기에서 스키를 타고 놀아도 깨지지 않는다라는 데이터까지 나오는, 어, 근데 컴퓨터가 요즘 컴퓨터가 아니야. 아주 옛날 그냥 뭐 땡땡 숫자라고 이제 숫자가 알파벳 나오는 그런 컴퓨터였어요. 그래서 이제 아빠랑 아들이랑 이제 호수 위에서 겨울에 호수 위에서 놀 수 있는지 이것들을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아들이 어느 날 이제 이 어린 아들이 영특해요. 아버지가 없는데 그 컴퓨터에다가 예, 그 날씨를 확인을 해보고, 아, 지금 이 정도 영하 몇 도니까 입력을 하니까 어, 얼음 두께는 어느 정도고 놀아도 된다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어린 아들이 어, 그 얼음 빙판 위에서 막 놀고 있는데 갑자기 얼음이 깨진 거예요. 깨지면서 그 아들이 그만 빠지고 아들이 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는 거기에 너무나 충격에 빠지고 막 괴로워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너는 나 외에 다른 신 내게 두지 말라라는 메시지를 그 영화에 담고 있어요.
오늘날을 어떠합니까? 이 데이터, 데이터니즘, 데이터즘이라고도 합니다. 데이터를 신으로 섬겨요. 예. 사람들의 각각의 그런 그 쇼핑의 그 패턴을 읽어내고 그 사람이 어떤 뉴스를 좋아하는지 그런 패턴들을 알아내서 요즘 유튜브 같은 것들을 보세요. 여러분 정말 유튜브 제가 늘 경고하는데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유튜브는 여러분들이 어 하나를 보면 그리고 두 개를 보고 세 개를 보잖아요. 그때부터 여러분들의 패턴을 다 알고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콘텐츠를 그냥 알아서 다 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딱 그 유튜브를 여는 순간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어요. 그럼 눈을 뗄 수 없는 순간 여러분들은 계속 광고를 보게 되죠. 그럼 누가 배, 배가 불러요? 광고주들이 배가 부르고 유튜버 회사가 배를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냥, 그냥 이런 데이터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생각과 여러분들의 관념은 한쪽으로 더 극단적으로 치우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데이터라는 것은 사실 우리의 인격을 존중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물질적인 그 탐욕, 그리고 우리의 어떤 그 혼적인 부분들을 예, 홀딱 빠지게 해서 우리를 억지로 끌고 가게 하는 겁니다. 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시대에 또 다른 우상들을 계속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식이 우상이 될 수 있고요. 어, 물론 물질은 당연히 우리는 너무나 쉽게 우상으로 섬기고 있죠. 어, 우리 직장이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우리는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려면 내가 죽어야만 합니다. 왜요? 그 우상을 만들어냈고 내 옆에 우상으로 삼은 건 다름 아닌 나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가장 존귀한 하나님의 피조물로 만들어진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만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진 것이 없고 우리만큼 소중한 것도 없고 우리만큼 능력을 부여받은 것도 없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그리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 명령을 받은 건 우리밖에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이 권능과 능력을 받아 오늘도 세상에 나가 정복하고 다스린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가려면 내가 죽어야만 된다. 내가 죽어야 우상 제조가 끝나고 우상을 만들어내는 그 찍어내는 우리의 그 탐욕이 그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으로 더 만족을 누리고 부족함이 없이 기쁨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